VEVOR 캠핑용 미니 냉장고 냉동고, 휴대용 압축기 쿨러, 아이스 박스, 12 24V, DC 110에서 240V, 20L 22L 35L 45L 55L, 213,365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VEVOR 캠핑용 미니 냉장고 냉동고, 휴대용 압축기 쿨러, 아이스 박스, 12 24V, DC 110에서 240V, 20L 22L 35L 45L 55L, 213,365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VEVOR 캠핑용 미니 냉장고 냉동고, 휴대용 압축기 쿨러, 아이스 박스, 12 24V, DC 110에서 240V, 20L 22L 35L 45L 55L, 213,365원, 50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VEVOR 캠핑용 미니 냉장고 냉동고, 휴대용 압축기 쿨러, 아이스 박스, 12 24V, DC 110에서 240V, 20L 22L 35L 45L 55L, 213,365원, 50% 할인 중.